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월 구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바이블 삼백육십오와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월 구일 제구십구 구 새 생명의 길 하나님의 자녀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먼저 한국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希伯来书十二章五到六节，你们又忘了，那劝你们如同劝儿子的话，说：我儿，你不可轻看主的管教，被他责备的时候，也不可灰心，因为主所爱的他必管教，又鞭打凡所收纳的儿子。 제가 중국어 성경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希伯来书十二章五到六节，希伯来书 하면 히브리서죠. 아, 십이 장 오到六节, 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你们又忘了，你们 너희들, 又라 말은 또 이런 뜻이죠. 忘了 잊었도다. 你们又忘了 너희가 또 잊었도다. 한국어 성경은 너희가 잊었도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 那劝你们如同劝儿子的话。那劝，劝이란 말은 권면하다란 뜻이죠. 如同，如同이란 말은 뭐뭐와 같이, 劝儿子的话 아들에게 권면하는 말과 같이. 자, 그래서 那劝你们如同劝儿子的话 하면 아들에게 권면하는 말과 같이 너에게 권면한다 이런 뜻이죠. 음. 자, 그 다음에 说我儿你不可轻看主的管教. 그래서 아들에게 권면하는 말을 뒤에 이제 설명해 주는 거죠. 说 말하기를 我儿 내 아들아 你不可轻看主的管教. 어, 你不可不可란 말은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뭘 해서 안 된다는 거예요? 轻看，轻看이라고 하는 무시하다, 경시하다, 가볍게 여기다.
主的管教, 주의管教, 管教로 말은 징계하다 혹은 뭐 엄히 교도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내 아들아, 어, 너는 어, 주의 에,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 자, 그 다음에 뒤에 被他责备的时候也不可灰心。被他责备的时候，责备란 말은 책망하다, 꾸짖다라는 뜻이고 被他责备的时候 하면 그에게 책망받을 때에 也不可 또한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뭐뭐 하지 마라 이런 뜻이죠. 뭘요? 灰心, 灰心이라 말은 낙심하다예요. 그래서 也不可灰心 또한 낙심하지 말라. 因为主所爱的他必管教。因为 왜냐하면 主所爱的 주께서 사랑하는 자지요. 어, 他必管教 그분은 반드시 징계하시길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되겠어요? 그 다음에 又鞭打凡所收纳的儿子，又鞭打 또한 鞭打鞭打란 말은 채찍질하다라는 뜻이고 收纳 받아들이다 凡所收纳的儿子凡所收纳的儿子 하면 무릎 받아들인 아들이죠. 자, 이 말씀을 전체 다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希伯来书十二장 오到六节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你们又忘了 너희가 또 잊었구나. 那劝你们如同劝儿子的话 너희에게 아들과 같이 권면하는 말을. 说我儿你不可轻看主的管教 이르기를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라. 被他责备的时候也不可灰心 그에게 책망받을 때에도 낙심하지 말라. 因为主所爱的他必管教 왜냐하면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그가 징계하시기 때문이다. 又鞭打凡所收纳的儿子 또한 받아들이신 아들을 채찍질하시기 때문이다. 되겠습니까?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징계와 책망과 채찍질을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잠언 삼 장 십일, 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우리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밝혀줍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과 같이 하시느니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째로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라고 십이 장 일 절에서 말하고 있고요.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죄를 범하거나 죄악의 길로 갈 때 징계하십니다. 책망하십니다. 채찍질 하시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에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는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했습니다. 십일 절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에 취해야 할 마땅한 태도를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징계하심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우리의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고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힘을 받게 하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징계하시지요. 때로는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통해, 경제적 곤란을 통해, 육체적 질병이나 고통을 통해, 주변 환경을 통해, 직장 문제, 자녀 문제, 부부간의 문제 등을 통해, 때로는 믿음의 시험을 통해, 환난과 핍박을 통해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징계는 궁극적으로 우리의 유익을 위함이며 우리를 바로 세워주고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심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분이 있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해서 낙심하지 마시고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연단을 통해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으시길 소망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希伯来书十二章五到六节，你们又忘了那劝你们如同劝儿子的话，说：我儿，你不可轻看主的管教，被他责备的时候也不可灰心，因为主所爱的他必管教，又鞭打凡所收纳的儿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